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정주행 시리즈에 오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여섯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오늘 대림절 묵상 여섯 번째 우리 같이 묵상할 차례입니다. 제가 먼저 링크를 좀 올려드리고 그리고 같이 묵상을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십이월 십일 지나가고 있는데 열흘이 벌써 지나가는데요. 십이월 달 잘 지나고 계신가요? 어, 이 시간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죠? 제가 얼마 전에 아마 묵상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목이 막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막 기침하고 막 묵상 진행도 제대로 못하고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보니까 아침에 문득 목이 괜찮아졌어요. 그냥 조금 뭐 칼칼하고 한 건 있는데 금방 또 괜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픈 것도 그러니까 결국엔 시간이 지나면은 그냥 대부분 많이 사실은 괜찮아지고 어, 다 해결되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다 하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문득. 어, 여러분도 마찬가지 좀 지금 어, 몸이 아프거나 좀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요. 어, 그 시간들을 또 잘 견디고 또 버텨내다 보면은 어, 문득 그냥 나도 모르는 새에 괜찮아지는 어, 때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음, 오늘은요, 제 빌립보서 이 장 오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대림절 여섯 번째 묵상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 한번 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에서 십일 절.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 사도가 성도들에게 권면했던 이 예수의 마음, 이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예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하고 밑에 쭉 읽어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빌립보서뿐만이 아니라 히브리서에서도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들. 아들이세요. 아들인데도 하나님의 집에 종이 되셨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리고 어디에 종이 되셨냐면 어떤 집에 종이 되셨대요. 근데 그 집이 뭐냐면 우리가 바로 그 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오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종의 형체가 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라는 이 집을 세우기 위해서 그 집에서 종처럼 낮아지시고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온전히 비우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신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오심의 의미입니다. 의미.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 예수님께서 낮아지셔서 종처럼 일하시는 우리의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좀 살펴보려면 어, 유튜브 알고리즘을 봐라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 여러분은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면은 어, 뭐가 알고리즘으로 좀 많이 나오세요? 그게 이제 내가 평소에 좀 많이 생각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뭐 인스타 릴스라든지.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있대요. 어, 챗지피티 있잖아요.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 질문 목록. 그 질문 목록을 보면 이제 그게 현대인들의 마음을 가장 많이 채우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가장 많이 질문하는 거, 가장 많이 내가 궁금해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카타, 카카오톡도 마찬가지죠. 카카오톡 내가 사람들에게 좀 보여주기 원하는 카카오톡 프로필은 뭔가. 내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에스엔에스 사진과 메시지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한번 살펴볼 수 있겠죠. 예수님은요, 자신이 섬기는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 자체에 대한 그 이야기로 예수님의 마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종처럼 우리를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그 마음에 가득 품고 항상 생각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만약에 유튜브가 있으시다면 그 알고리즘은 아마 우리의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예수님에게 카톡이 있다면 그 프로필 사진은 아마 우리의 모습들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여러분, 대림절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마음도 예수님과 같이 종처럼 비워지고 낮아지고 영혼을 향한 마음으로 또 예수님을 향한 마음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낮아지고 비워지는 마음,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채워질 때 내가 오늘 하루 낮은 모습으로 그렇게 예수님처럼 종처럼 섬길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한번 또 생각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자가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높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해요. 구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예수님은 가장 연약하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가장 위대하고 가장 높은 분이신 거예요. 이 세상의 힘과 권세가 절대 예수님을 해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종의 형체로 오셨지만 이 세상의 황제도 엄청난 힘도 예수님을 해할 수 없었어요. 그게 바로 낮아짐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낮아진 우리 마음 예수님으로 먼저 가득 채우고 그 다음 예수님처럼 내가 섬겨야 할 사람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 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대림절을 기다리는 성도들 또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대림절 여섯 번째 묵상으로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비우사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셨고 종의 형체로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세워주시고 또 우리를 섬겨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그 낮아짐과 비워짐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있었던 다른 여러 가지의 것들을 때로는 비워내게 하시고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득 채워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종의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기도하며 시작할 때 내가 작은 것부터 다른 사람을 섬겨야 될 것이 무엇인지 보여지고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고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군가를 섬기고 영혼을 세워주고 함께 기도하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이 그 본분일진데 우리 안에 대림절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기다리며 그렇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그 길을 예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영혼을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만날 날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같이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들어와서 채팅 남겨주신 옥방님, 이칠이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어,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십일 이제 성탄절도 이 주 앞으로 다가왔고 또 연말 송구영신까지는 이십 일 남짓 이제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